스마트폰이 다 비슷비슷해 보이시나요? 더 이상은 변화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전면 두 개, 후면 세 개, 총 다섯 개의 카메라가 장착됐던 엘지 브이 포티 싱큐, 후면에 네 개 카메라가 장착된 삼성 galaxy 에이 나인 등 스펙이 상향 평준화가 된 스마트폰들은 자신만의 개성들을 드러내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최근 노치 디자인에서 벗어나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는 스마트폰들, 앞으로 출시될 차세대 스마트폰은 어떤 모습으로 등장하게 될까요? 그것을 알려주마 열한 번째 시간으로는 이천십구 년 차세대 스마트폰의 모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스마트폰은 다양한 보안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비밀번호 입력, 패턴 입력, 지문 인식, 카메라를 통한 얼굴 인식, 홍채 인식 등이 있죠. 최근 스마트폰은 디스플레이 자체의 지문을 찍어 인식하는 방식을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상을 통해 지문 인식 속도를 확인해보면 인식이 꽤나 빠릿빠릿하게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후면 지문 인식 버튼이 없어지면 뒷부분을 좀 더 깔끔하게 만들 수 있고, 손가락으로 더듬더듬 찾지 않고 전면 디스플레이에 손가락만 올리면 되기 때문에 좀 더 화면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군요. 일명 M자탈모 디자인이라고 놀림받는 노치 디자인은 많이들 아실 텐데요. 상단 스마트폰 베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카메라, 수화부 부분을 비워두고 화면으로 채운 모습을 말합니다. 그렇다 보니 위쪽 부분이 파인 것 같은 모습으로 보이게 되죠. 이러한 디자인이 호불호가 많이 갈리다 보니 최근에 출시, 공개된 스마트폰은 노치 디자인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출시된 원플러스 육티의 모습을 보면 물이 살짝 고여있는 것처럼 파여 있어서 노치 디자인을 최소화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노치 디자인을 벗어나기 위한 이러한 노력에 힘입어 다음 단계로 발전하게 되는데요. 펀치홀 디스플레이도 탈노치의 대안 중 하나인데요. 아직 이 명칭을 확정지어 부르진 않더라고요. 홀 디스플레이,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 펀치홀 디스플레이 등 다양하게 불리고 있는데, 여튼 펀치홀 디스플레이는
스마트폰 디스플레이에
카메라 구멍을 뚫어 상단의 베젤을 최소화한 형태입니다. 전면에 카메라 구멍 하나, 수화부 정도만 있기 때문에 화면이 많이 가려지지 않습니다. 삼성이 인피니트 O 디스플레이라는 이름으로 galaxy 에이 에잇 에스를 선보였는데요. galaxy 에스 텐에 적용될 수도 있다는 이 형태는 노치 디자인보다 화면을 덜 가리기 때문에 좀 더 화면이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카메라 쪽에 가려지는 화면 부분이 거슬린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원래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법이니깐요.
펀치홀 디스플레이는 삼성에서 먼저 언급하긴 했지만 이후 중국에서 잇따라 펀치홀 디스플레이 형식의 스마트폰을 선보였습니다. huawei의 노바 포와 아너뷰 이십의 모습을 보면 스펙이 꽤 좋아 보입니다. 아너뷰 이십 같은 경우에는 일반 카메라 성능만 봐도 후면 사천팔백만 화소, 심도 측정 카메라가 탑재된 듀얼 카메라, 전면 이천오백만 화소로 엄청난 스펙을 자랑합니다. 노바포는 후면 사천팔백만, 천육백만 표준 카메라, 이백만 피사계 심도인 트리플 카메라와 전면 이천오백만 화소의 카메라를 탑재했죠. 두 제품 다 전면 카메라 크기는 삼성폰보다 더 작아 보여서 화면을 좀 덜 가릴 듯 하군요. 그러나 중국 폰들은 실제로 보면 뛰어난 스펙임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점들이 좀 많다라는 평이 있더라고요. 차세대 스마트폰은 전면을 온전히 스크린으로 가득 채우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시도는 현재 중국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스마트폰을 마치 슬라이드폰 형식처럼 만들어 뒤쪽에 감춘 모습입니다. oppo 파인 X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으로 윗부분을 올려 카메라를 튀어나오게 합니다. 카메라를 전면에서 뒤로 옮겼기 때문에 전면 패널엔 온전히 화면만 띄울 수 있게 되었죠. 샤오미 미 믹스 쓰리 같은 경우에는 수동으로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가려져 있던 뒷면에 전면 카메라가 나타나게 됩니다. 옛날에 썼던 슬라이드폰이 생각나게 만드는 감성 아닙니까? 두 번째는 전면 카메라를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디스플레이에.
이렇게 하면 스마트폰 위쪽에 카메라가 차지하는 구역이 없기 때문에 베젤을 최소화할 수 있죠. 전면부 카메라를 없애면 과연 어떻게 셀피를 찍을 것인가? 그에 대한 답은 바로 이 스마트폰에 있습니다. vivo 넥스의 경우에는 카메라 어플을 활성화하면 카메라가 튀어나오는 팝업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vivo 넥스 투는 후면에 세컨드 디스플레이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후면 카메라에 비친 모습을 세컨드 디스플레이로 확인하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것이죠. 작년 삼성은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화면을 접고 펼 수 있는 디스플레이를 선보였습니다. 삼성에서 붙인 이름은 인피니트 플렉스 디스플레이로 이천십구 년 연내에 선보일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원래는 삼성이 세계 최초의 타이틀을 가져갈 거라고 예상했으나 최근에는 중국에서 먼저 상용화에 성공해 그 타이틀을 가져갔죠. 바로 로열에서 공개한 플렉스파이입니다. 최근 씨이에스를 통해 화면이 접히고 앱도 잘 구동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약간 좀 만듦새가 불안불안하긴 합니다만 완벽하게 딱 접히는 것도 아니고요. 폴더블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시간이 경과한 이후에 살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이외에도 삼성과 엘지는 최근에 디스플레이를 감을 수 있는 롤러블 폰 특허가 공개돼 새로운 형태의 스마트폰이 나올 거라는 암시를 보여줬는데요. 롤러블 폰은 과연 어떤 모양으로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제는 비슷비슷해져만 갔던 스마트폰의 디자인을 점점 바꿔가는 노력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후반부에는 폴더블 스마트폰도 등장하게 될 텐데 과연 그 이후에는 또 어떤 디자인의 스마트폰이 나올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